오라메드가 개발 중인 먹는 인슐린은 당뇨병 환자들에게는 꿈의 의약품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메디콕스가 독점 유통권을 가지고 있고 상용화되면 매출 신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대환 대표의 청사진, 김효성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 상황에 대처해 대형 제약사와 협업을 통해 먹는 인슐린의 국내 유통권을 확보한 오대환 대표. 주사를 맞는 불편함을 덜어주는 먹는 인슐린은 당뇨병 환자들의 바람을 실현한 획기적인 신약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대표는 상용화가 되면 시장을 빠르게 잠식해 메디콕스의 매출 상승은 물론 기업의 성장성도 크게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판매 준비를 구체화하고 있는 오 대표의 유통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국내 큰 대형 제약사와는 좀 다르게 쉽게 의사결정을 하고 빠르게 시장 상황에 좀 대처할 수 있는 상황이 있고요. 다만 이제 저희가 아직까지는 영업 조직이나 기타 조직들이 큰 조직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대형 제약사하고 유통망을 같이 좀 활용해서 발빠르게 시장에 좀 대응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좀 노력할 방침입니다. 네, 몇몇 제약사하고는 현재 논의 중에 있는데요. 아직 3상 발표 전이다 보니 3상 발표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적극적인 논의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임상 3상이 잘 이제 마무리가 되면 미국에서 신약 신청이 이제 들어갈 건데요. 신약 신청 승인을 이후에 출시까지도 한 1년 이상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국내는 그거보다도 한 6개월 더 걸린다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판매까지 이루어진 데는 약 한 2년 정도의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 사이에는 저희가 새롭게 바이오 쪽에 뭐 의료용 대마라든지 기타 의약품 유통이라든지 아니면 의료기기에 대한 부분을 현재 지금 한번 검토 중에 있고요. 지금 매출도 가시권에 들어와 있는 사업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신사업에 있어서 첫 발을 내디딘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조선 사업뿐만 아니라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서 첫 발을 내디딘 상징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앞으로도 바이오 관련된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요. 이 이후에 추가되고 있는 지금 저희 바이오 관련된 사업에 있어서도 이 오라메디 계약으로 인해서 사실 저희가 검토 중인 사업들 그리고 현재 협의 중인 회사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저희에게 대해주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바이오 관련된 추가적인 license-in이나 사업에 있어서 좀 쉽게 좀 앞으로 좀 크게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좀 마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 외에 지금 원래 의료용 대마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 중에 있는데요. 그 부분도 자체 생산을 하거나 저희가 개발해서 추가적으로 저희 바이오 쪽의 제품을 좀 하나하나 늘려나갈 생각입니다. 2023년은 주사업인 조선 사업에서는 호황이기 때문에 매출 성장이 좀 기대하고 있고요. 오라메디 관련돼서도 2023년 1월에 topline 결과가 발표가 되는데요. 당뇨 시장 자체가 매년 7% 이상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 시장으로 봤을 때 저희가 주사업으로 가지고 있는 조선 사업보다는 좀 더 큰 매출을 기대해서 지금보다는 한 10배 이상의 큰 회사 성장을 좀 이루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현재 의료용 대마도 긴급 사용 승인을 내년 초에는 좀 가시적인 성과가 좀 나올 수 있게 노력하고 있고, 2023년에는 매출 성장뿐만 아니라 바이오 기업에서 성장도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